북괴 잔치판이 되어가는 평창올림픽, 이럴려고 올림픽 유치한 줄 아는가? 단 한 번도 대한민국을 위해 생산적인 일을 만들지 못하고 오로지 북괴를 추종하며 반대한민국을 외치며 살아온 좌파들이 과연 평창올림픽을 누릴 자격은 되나? 당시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에 큰 힘이 되었던 이건희 삼성회장의 아들 이재용은 박 대통령과의 뇌물 관계를 엮기 위해 대한민국 죄형법정주의 따위 무시하고 법전에도 없는 묵시적 청탁이라는 해괴한 법률적 신조어까지 만들어내면서 교도소 수감되어 있는 처지다. 기업들 재단 출연을 뇌물로 간주하며 발악했던 좌파 정권, 이래놓고 정작 자신들이 다급하니 기업인들에게 평창올림픽 티켓 사달라고 총리 내세워 앵벌이 행각하는 내로남불 전형의 볼썽사나운 꼬락서니. 누가 하면 개인적인 청탁이 되고 또 누가 하면 국가를 위한 통치적 행위가 되는 건가? 좌파 정권은 대답해보라. 국내에서는 연일 편가르기 정치 행각처하면서 평창올림픽 북괴와는 단일팀 타령질, 이 얼마나 웃기고 자빠진 꼬락서니인가? 단일팀 처만든다고 그걸 평화로 받아들일 국민이 몇이나 될 것 같은가? 그런데 더 기가 막히는 것은 북괴의 핵과 ICBM 미사일이 완성 단계에 접어든 현재, 과거 2006년 토리노 올림픽 때와는 완전 다른 상황임에도 개막식에 태극기 대신 한반도기를 들고 공동 입장하겠다고 하니 정미홍 대표는 태극기를 못 들고 한반도기가 웬 말입니까? 라며
참다 참다 한마디 올립니다. 늘 그랬듯이 북한이 고생해 차려놓은 대한민국 밥상에 번번이 돈 받아가며 숟가락 얹는 행태를 규탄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속으로는 저들의 하수인처럼 우습게 알고 거들먹거리며 대한민국이 자기들이 마냥 뜯어먹는 봉인 줄 아는 겁니까? 문재인 정권이 민족 운운하면서 김정은 정권과 죽이 맞아 국민을 속이며 북한 퍼주기 하는 꼴은 정말 분노가 일어 도저히 봐줄 수가 없습니다. 북한이 아무것도 모르는 IOC 측의 참가 승인을 억지로 얻어냈다면 선수단만 와야 합니다. 원래 선수단 참가 자체도 불가한 겁니다. 문재인 정권의 친북 행태는 반헌법적이며 헌법에 명시된 진정한 자유통일 원칙에 위배되는 반대한 인국 반역 행위입니다. 그토록 어렵게 동계올림픽 유치해놓고 태극기를 못 들고 한반도기가 웬 말입니까?
애국 국민들은 북한 대규모 참가단 앞에서 태극기를 흔들며 북괴 거지 공연단 집에 가라 외칠 겁니다.
라며 정미홍 대표는 그동안의 침묵을 깨고 페이스북을 통하여 문재인 정권을 규탄했습니다. 우파 단체에서는 문재인 정권은 올림픽을 정치 선전 도구로 악용하지 말라며 이러려고 우파 정권에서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한 게 아니다라며 한반도기에 대한 극렬한 저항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결국 전세계 제재받고 있던 북한 모셔오기에 성공한 좌파 정권, 하지만 줄줄이 들려오는 서방국들과 동맹국의 불참 소식. 미국은 대놓고 북괴가 참가하면 불참한다고 하며 독일과 오스트리아는 안정상의 이유를 내세워 참가를 검토 중이며 일본은 위안부 재협상 문제에 불편한 심기를 내세우며 불참할 명분을 만드는 중이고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 4대 강국들 정상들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개막식 불참을 시사하고 있으니 이것이 바로 문재인이 보여주고 있는 국제 외교력 수준. 한마디로 북괴 참가에만 넋나간 듯 올인하다가 올림픽을 전국체전 수준으로 만들고 있는 문재인 정권. 또한 위안부 협상 문제도 위안부 할머니와 충분한 상의를 하지 않았다며 절차 문제를 비난하며 소통을 연락에 강조한 좌파 정권. 그런데 왜 자신들은 정작 그동안 피땀 흘려 노력해온 선수들에게 한마디 상의 없이 단일팀 희생양을 처만들고 자빠진 건가? 올림픽 티켓 판매도 부진해서 총리가 나서도 해결되지 못하고 있고 평창 현지 물가는 껑충 뛰어올라서 현지 예약률도 상당히 저조한 상황이고 이런 가운데 북괴는 올림픽 참가 조건으로 한미훈련 연기가 아닌 완전히 중단하라고 생트집, 내실은 없고 그저 그럴듯하게 포장만 일삼는 이게 문재인 정권의 일처리 방식이고 민낯인 겁니다. 트럼프 방한 시 시위도 허용했던 시위 연락에 좋아라 하는 좌파 정권, 올림픽 북괴 선수단 머무는 숙소 앞에서도 시위 허용해주리라 믿습니다. 최경대님, 구독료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TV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